안녕하세요, 김포통령입니다. 네, 이제 내일이면 동생 생일인데요. 그래서 제가 오늘은 동생 생일 선물 준비하는 영상을 찍어볼 거예요. 루아키링 만든 게 배송이 왔고요. 오늘은 편지를 써보려고 해요. 우선은 편지를 쓰기 전에 루아키링을 한번 봐봅시다. 짠! 너무 귀엽죠? 오, 잘 나온다. 잘 나왔어요. 그때 루아 배송 만든 게 이렇게 잘 나왔습니다. 너무 귀엽죠? 이게 선물이에요. 이거랑 브롤스타즈를 좋아해서 브롤스타즈 또 구매를 했는데 그거는 아직 <laughs> 안 왔네요. 너무 귀엽게 잘 나왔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편지를 써볼게요. 이거는 선물이고, 짠! 루아 배송. 이 박스에 넣어서 여기는 스티커를 꾸며주고, 그 다음에 이렇게 브롤스타즈라는 게임 맵으로 해서 편지를 한번 써볼게요. 그러면 이거는 어제 뭔가 연습으로 그린 건데 이렇게 비슷하게 한번 편지를 써보겠습니다. 브롤스타즈에서는 쟁글 맵을 할 거예요. 먼저 해서 진짜 많이 모았으니까 여기는 빨간색으로 최대치를, 그리고 보스는 10개니까 파란색으로 이렇게, 그 다음에 철기를 이렇게 그려줄게요.
저는 스파이크 캐릭터를 그릴게요. 셸리레오는 망했다. 짠! 이렇게 꾸며주었어요. <laughs> 좋아할지 모르겠네요.
뭐야?
루아.
응.
루아 배송.
이렇게 루어 배송? 됐다.
루아 배송.
자, 그 다음 질문
이거.